소망 케이크죠. 매년 새해를 시작할 때 떠오르는 시가 있습니다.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 세경 씨, 우리 이야기도 아직이에요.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아직 불려지지 않았다. 최고의 날들은 아직 살지 않은 날들. 세경 씨하고 나, 우리가 함께할 날들. 가장 넓은 바다는 아직 항해되지 않았고 가장 먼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 여행도 이제 시작이에요. 새해에는 여기 계시는 귀빈 여러분들 모두 소망하시는 모든 일에 저희 아르테미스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소망도 빌어봅니다. 진실한 것이 제일 쉬운 것이기를.
자, 그럼 회장님 건배제를 해주시죠.
아, 예. 새해에는 저희 아르테미스와 함께 기쁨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귀빈 여러분들 모두 Joyeux Noël et bonne année à vous tous.
Enjoy fun.
Thank you. Wonderful. Thank you.
어떻게 된 거야? 한승이 어디 갔어?
나도 모르겠어.
나 때문에 나갔나? 배신감 느꼈어?
아, 그건 아니야. 장띠 회장 소개하기 전에 나갔어.
아, 왜 갑자기? 야!
화장실 간 걸 수도 있지. 일단 여기에 집중해. 중요한 자리잖아.
진짜 대박이지? 음. 이, 이 한세! 정신 차려. 너 지금 완전 좋아야 될 때야. 찌질이 궁상인 줄 알았는데. 음, 왕자님이잖아. 게다가 그 왕자님은 널 좋아하고 너도 그 왕자님을 좋아하고.
그래. 근데 난 그 사람을.
그리고 여기서 대박 사실 하나 더. <clears throat> 나 사실 문비서한테 한 얘기 기억났거든.
뭔데?
응? 아, 네가 김비서 좋아한다고. <laughs> 어, 나 완전 잘했지. 앞으로 이대로 쭉 밀어붙이면 돼.
밀어붙여?
딴 거 생각할 필요 없고 핵심은 이거야. 넌 앞으로 회장한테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만 하면 돼.